Các bạn thân mến, cùng học tiếng Hàn theo mình nhé.
아이가 건강하게 자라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 아침마다 아이에게 밥을 먹이고 유치원에 데려다 줘요. 아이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행복해요. 아이가 아플 때는 걱정이 많아요. 동화를 읽어주면 아이가 좋아해요. 아이 교육에 관심이 많아요. 매일 아이와 놀아주는 시간을 만들어요. 육아는 힘들지만 보람 있어요. 아이의 감정을 잘 이해하려고 해요. 아이가 밝고 긍정적으로 자라면 좋겠어요.
Hãy nói lặp đi lặp lại nhiều lần sẽ giúp khả năng tiếng Hàn của bạn tốt lên. Xin chào!